안녕, 점례 친구 은쌤이에요. 제가 키우는 강아지 점례는 환절기 때마다 건조함 때문인지 발바닥이 모두 벗겨져가지고 잘 걷지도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. 이미 그때는 병원에서 받아온 연고밖에는 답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전에 항상 수시로 촉촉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강아지 자운고 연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생각보다 쉬우니까요. 여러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고고! 끓는 물에 중탕하는 방법으로 밀랍을 녹여주세요. 녹여진 밀랍 안에 자운고 오일 8스푼, 비타민 E 5방울과 라벤더 에센셜 오일 3방울을 넣어주세요. 이 연고에 들어가는 천연 밀랍에는 천연 프로폴리스가 들어있어서 항균 항염이 되고요. 그리고 또 자운고에는 13가지 한약재가 들어있다고 해요. 피부 재생, 보습, 상처 치료 효과가 있으니까요. 여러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이제 그럼 우리는 만들어진 연고를 통에 넣어볼까요? 그대로 둔 상태에서 굳을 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. 약 한 30분 정도면은 완전히 굳을 거예요. 짠! 이렇게 자운고 연고가 완성되었는데요. 이 연고를 점례에게 발라주었더니 뭔가 맛있는 향이 나는지 다 핥아먹더라고요. 여러분은 강아지용 양말을 씌워주어서 강아지들이 핥아먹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도 강아지용 만들기로 찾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! 손! 옳지. 이쪽 손! 옳지. 기다려. 먹어! 점례야.